토요일 날 밤 열한 시 라이브를 하려고요. 국어 질문 받는 그런 라이브로 뭐 한 열 명 보겠죠? 안녕하세요, 박민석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요겁니다. 필요한 분들이 많이 없기를 바라며 준비해서 돌아왔고요. 옛날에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선택 과목이 아예 없을 시절입니다. 선택 과목 내용을 포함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준비해서 돌아왔고요. 들어가 볼게요. 구독, 좋아요. 대상은 일 번 혹은 이 번입니다. 일 번만 생각하겠지만 이 번 친구들도 분명히 도움되는 영상일 거다 이거죠. 일 번은 목표가 삼 등급인 학생 이랬는데 엄청 뭐 꿈이 작거나 아니면 엄청 현실적인 친구이거나 아니면 예체능이거나, 목표가 삼 등급인데 친구들은 일 등급이나 만점을 바라보고 공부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자신의 목표는 삼 등급인데 일 등급이나 만점을 위한 공부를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남들 다 하는 공부를 그냥 같이 끌려가다가 아, 나는 조금 부족하니까 그 부족한 선에서 뭐 점수가 결론 지어지겠지. 그렇게 결론이 안 나고 더 밑으로 결론이 납니다. 목표 설정을 잘해야 되고 그거에 따라 방법도 명확하게 인식한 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남들과 똑같은 목표인 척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면 조금 문제의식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목표가 일 등급 혹은 만점인 건 맞아. 근데 지금 사, 오, 육, 칠, 팔, 구 등급인 경우, 지금 사월, 제가 찍는 날짜가 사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지금까지도 요 등급이라면 일단 일 단계로 삼 등급까지 가자 하는 취지에서 요 영상은 큰 도움이 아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삼 등급을 찍고 그 이후엔 이제 여기까지 했던 성취 혹은 뭐 성공 경험 이런 걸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그 위로 쭉쭉쭉 걸어 올라가시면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 방법의 핵심, 목표 점수를 남들과 다르게 잡는다. 남들은 목표 점수가 일 등급 혹은 백 점이에요. 이거에 맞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죠. 물론 그 방법에 따라 공부를 한다고 할지라도 다 이걸 이룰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이, 넌 목표가 백 점이니까 아, 너는 그냥 남들 하는 공부 그냥 하고 있잖아. 나는 달라. 내 목표는 이거기 때문에 나만의 플랜을 세웠고 그거에 따라 난 공부하고 있다고. 주변에 휩쓸리지 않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어려운 문제를 만나요. 남들은 원래부터 백 점 맞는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떡하지? 갑자기 불안감이 엄청 찾아옵니다. 틀리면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해요. 일반적이잖아요, 그게. 근데 이 목표를 잡고 이 방법을 가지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어차피 이런 거 틀릴 거였어. 혹은 이따 보면 극단적으로도 나오는데 어차피 이건 찍기로 했어. 읽지도 않아요. 어려운지도 모른 채 그냥 찍고 끝내는 그런 순간도 있을 거라서 멘탈도 지키고요. 틀렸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밑에 나오는 생각 하지 않아도 되니까 멘탈도 지킬 수 있고 불필요한 시간 투자를 안 할 수 있죠. 최악은 이거잖아요. 시간을 투자한다, 그리고 틀린다. 이것 때문에 점수가 쭉쭉 비어나가는 건데 우린 얘는 어쩔 수 없이 인정할지라도 얘를 하지 않는다. 플러스 뭘 지킨다? 멘탈까지 지킨다. 이기 때문에 이득이 아마 엄청날 거예요. 그 다음 틀리면 어쩌지? 풀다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풀고 나서 나름의 결론을 냈는데 아, 아까 그 문제 틀렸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요 플랜 안에선. 그래서 그거 없이 문제풀이를 진행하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멘탈 지키고 시간 세이브하고 다 할 수 있다 이거죠. 점수를 구할 순 없지만 다른 곳에서 점수가 이거의 영향으로 막 새어나가는 건 분명히 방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뭐 아까 말했던 내용이죠. 목표가 더 높다면 이 방법을 통해 삼 등급을 성취하고 그 이후 단계의 공부를 나중에 수행하면 된다. 뭐 이런 내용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풀이 순서입니다. 여기부터 아마 어 이것 좀 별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거라고 저도 예상을 합니다. 근데 제 생각이고요. 이게 제 유튜브잖아요. 또 이게 맞다고 강력하게 생각합니다. 이유까지 말씀드려가면서 해볼게요.
선택 과목 먼저 푸세요. 맨 뒤에 있으니까 나중에 풀면 되지 않을까? 별로예요. 뭘 위해서냐면 워밍업을 위해서고요. 그리고 얘는 엄청난 두뇌 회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약간의 어떤 행동이나 아니면 약간의 지식을 꺼내는 것만으로 문제가 풀립니다. 그래서 워밍업이 결과적으로 되죠. 그리고 워밍업을 하면서도 점수 손해가 없어요. 집중이 안 됐기 때문에 나 선택 과목을 틀린다. 이건 좀 이상한 일이잖아요. 근데 바로 뒤에 있는 독서나 문학 같은 건 아, 집중이 좀 덜 된 상태라서 아, 처음에 풀어서 조금 많이 틀렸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문제풀이 순서에 대한 이야기도 자세하게 하고 있긴 하지만 선택 과목을 먼저 푸는 건 무조건 이득이다. 그리고 이 선택 과목을 먼저 푸는 건 시간 체크를 초반에 하면서 이번 시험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되게 유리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선택 과목을 먼저 풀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은요? 시간은 조금 이따가 얘기해 볼게요. 독서. 독서는 언제나 먼저 말하죠. 어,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한단 말이죠. 쉬운 거 먼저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제 생각엔요. 이 쉬운 거 먼저 풀어야 된다라는 생각과 남들 하는 공부, 남들 하는 공부 뭐라고 했죠? 일 등급 혹은 백 점을 목표로 하는 공부가 만난 결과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쉬운 거 먼저 맞힐 수 있는 걸 풀어야지 뒤에 못 푼 문제에 내가 아는 게 들어가면 어떡해? 왜 다 못 풀 생각을 하죠? 끝까지는 건드려 봐야 되잖아요. 나름 다 푸는 전략을 짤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거 먼저는 별로 의미가 없는 생각이죠. 쉬운 거를 먼저 풀면 뭐 마음의 안정이 생긴다? 글쎄요. 조금 이따가 다른 이야기로 반박을 해볼게요. 남들 하는 공부 아까 말했듯이 목표가 달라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 맞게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공부를 먼저 수행한 다음에 단계적으로 밟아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남들 하는 공부를 했지만 난 부족하니까 안 된다고요. 이런 결과를 만들고 싶지 않다면 조금 더 생각해 보세요. 독서에서 제가 강조하는 건 이거죠. 남은 시간과 여유의 관계. 똑같이 십 분이 남았다고 쳐요. 독서 한 지문 읽고 정확하게 풀 수 있나요? 못한다. 그리고 남은 시간이 되게 많아요. 많을 때 독서 지문을 시간에 막 쫓기는 거 말고 그냥 내 페이스대로 풀어나갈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문학보단 독서를 먼저 푼다. 워밍업 이후에 바로 또, 또 하나의 어떤 근거는 뇌가 쌩쌩할 때 푼다. 아니 뭐 시험 하나 푸는데 뭐 뇌가 얼마나 피로해지겠어. 실제로 느끼죠. 문제를 많이 그냥 무지성으로 많이 풀다 보면 평소엔 분명히 했을 만한 생각과 행동이 있는데 그걸 왜 귀찮다는 표현이 여기서 왜 적용되는지 모르겠지만 마치 귀찮은 것처럼 안 해요. 그러면 틀리죠. 그 행동의 부재 때문에. 쌩쌩할 때 독서를 풀어야 됩니다. 라는 근거로 또 한번 말씀드려요. 독서를 먼저 풀어라. 선택 과목 바로 다음에 풀어라. 워밍업 된 상태로 바로 풀어라. 최적의 컨디션으로 남은 시간 많이 있을 때 여유를 가지고 평소 할 수 있는 거 다 적용하면서 풀어라. 물론 독서에서도 디테일한 이야기는 더 들어가야겠지만. 그다음 문학 이렇게 말하죠. 남은 시간 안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풀이 기준을 정확히 정해서 해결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택 과목 다음에 독서, 그 다음에 문학을 풀어라. 이게 삼 등급 플랜에도 딱 맞는 이야기예요. 그냥 제가 만약에 위험 부담을 가지지 않고 그냥 좋게 좋게 말하고 끝내려면 이렇게 저도 말할 것 같아요. 야, 그냥 쉬운 거 먼저 풀어. 맞힐 수 있는 거 맞춰야지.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을 제가 존중하지 않고 좀 무시하고 좀 귀찮아할 때 나올 수 있는 발언인 것 같고, 실제로 여러분들을 존중하며 우리 같이 삼 등급으로 같이 열심히 달려보자 라는 생각이라면 요 순서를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순서 관련 영상은 요, 요 위에, 요 위에 나오고 있나? 어쨌든 여기 링크 있을 테니까 조금 더 들어가셔서 저의 생각 한번 봐주시고요. 넘어가 볼게요. 영역별 시간. 뭐 순서에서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는 분들은 이미 영상을 껐겠죠? 예, 순서는 요대로 가고요. 영역별 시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일 등급이나 백 점 목표로 할 땐 전 이것보다 훨씬 더 줄여서 말씀드리고 있죠. 선택 과목은 보통 언매는 뭐 한 십 분 컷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화작은 십이 분 컷 정도가 이상적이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필요가 없어요. 시간에 쫓겨서 정확도를 포기하는 그런 일 하지 마시고 그냥 시간 십오 분 정도 잡고 계속 연습하셔서 이거 안에 들어갈 수 있게만 풀면 돼요. 조금 더 일반적인 상황보단 여유를 뒀다라는 내용이죠. 그 다음 독서. 어, 삼십칠 분 안에 무조건 해야 되는데가 아니라 그냥 시간 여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지금은. 그리고 마지막에 시간을 재고 연습을 한다면 요거에 맞게 연습하는 게 좋다. 얘는 독서론과 독서 세지문 이렇게를 포함해서 삼십칠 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학. 문학은 이런 차원이죠. 이십오 분 안에 해결해라. 문학은 여러분들이랑 제가 수업을 열심히 같이 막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우려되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믿고 있는 그 문학의 모습과 실제 문학이 요구하는 어떤 행동들, 문학 문제풀이에서 일어난 일들 되게 다를 거예요. 되게 다릅니다. 그래서 시간 안에 해결이라는 게 원래는 어울리는 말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문학엔 좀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간에 결과적인 내용은 이렇게 맞춰줘야 한다 말씀드리고요. 마킹 삼 분 솔직히 안 걸리거든요. 근데 약간 영상을 공개적으로 올리는 거니까 평화를 위해 삼 분이라고 한번 해봅니다. 삼 분까지 확보한다면 전체 팔십 분 해결될 수 있겠죠? 덧셈 잘못한 거 아니겠지? 맞잖아요. 사십 분. 예, 예, 맞습니다. 시간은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 영역별 세부 목표 및 공부 방법입니다. 선택 과목 목표는요, 다 맞히기예요. 어, 저는 맨날 몇 개 틀리는데 어떡하죠? 지금 상태고요. 목표를 잡고 연습하라고요. 지금 삼 등급이 뭐 목표를 다 이룰 수 있으면 지금 삼 등급이 나오겠죠. 이 영상도 필요 없겠죠. 목표를 잡고 공부하는데 선택 과목 어쩔 수 없이 다 맞히기가 목표여야 합니다. 근데 이 영상에서 뭐까지 고려하냐면 우리의 슬픈 현실, 두 개 틀리는 것까지 허용하자. 약간 계획 안에 있다. 수습 가능하다. 뭐 그 정도? 두 개 틀리는 것까지는 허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정도고요. 다 맞으면 다 맞을수록 당연히 좋기 때문에 분명히 다 맞기 위한 노력을 해주셔라. 화작 어떻게 공부하나요? 최근에 인터넷에서 본 건데 좀 충격받았던 내용 중에 하나가 화법과 작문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 글에 댓글이 이거였어요. 공부할 거면 언매를 하지 공부 안 하는 게 화작의 장점인걸요? 이래버려. 그래놓고 말하겠죠. 수능날은 어 화작을 봤는데도 몇 개를 틀렸다. 뭐 이럴, 이럴걸요? 화작을 골랐으면 최소한의 공부량은 채워가면서 화작을 다 맞히기 위한, 화작의 목표는 두 가지잖아요. 정확도와 속도, 다 맞기, 그걸 유지하는 선에서 가장 빨리 풀기. 이게 목표인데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행동은 해줘야 될 거잖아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하고 화작이니까 괜찮아. 공부량이 적은 게 화작의 장점이지. 이상하지 않나요? 매일 화법과 작문 문제 한 세트씩 풀어라. 기출을 먼저 풀라고 말씀드리고요. 기출 다 풀었으면 수특 푸시면 돼요. 수특이 많이들 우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굉장한 좋은 대안이 됩니다. 많이들 우려하고 있는 상황은 뭐야? 기출은 쉽게 나왔는데 내가 보는 시험이 갑자기 화작에서 어렵게 나오면 어떡하죠? 더럽게 나오면 어떡하죠? 내용일치를 너무 많이 요구하면 어떡하죠? 수특에서 이미 그것보다 더 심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 어려워요. 엄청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수특, 화작 차분하게 다 한 세트씩 풀어가는, 그냥 양 정해놓고 푸세요. 수특은 딱 열한 문제씩 자를 필요 없으니까 양 정해놓고 쭉쭉 풀어가면 분명히 연습이 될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요거 요건 많이 안 하죠. 근데 바로 이 다음 영상 주제인데 국어 잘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풀이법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냥 국어는 풀이법이 거의 다인데 풀이법에 대한 생각 안 하는 게 웃기지 않나요? 고정된 그리고 반복적인 그렇게 출제되는 유형이 있다면 그 유형에 따른 풀이법을 내가 최적화해서 준비해 놓으세요. 풀이법을 어떻게 일반 학생이 생각하나요? 아, 글쎄요. 잘못된 방법이어도 좋으니까 이 문제의 답은 이거였다. 이 답까지 가려면 난 처음부터 어떤 행동들을 해서 이 답에 다가갔어야 하지? 거꾸로 계획 세우면 분명히 뭐라도 결과물이 나올 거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합니다. 안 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하려는 노력을 해줘라 정도고요.
풀이법이 존재할 수 있는 반복되는 유형이 아닌 것들은 싹 다 내용일치예요. 그땐 내 실수는 어디서 벌어졌는가 실수 패턴을 파악하는, 한마디로 오답노트 하라는 거죠. 패턴 파악했으면 그 다음 문제 세트 풀 땐 그걸 반복하지 않는 게 목표가 되면 너무 좋고요. 뭐 이 정도의 내용이 되겠네요. 화작은 양만 채워주세요. 최소한의 공부양만 지켜주세요. 공부양이 적은 게 장점이지 없는 게 장점이 아니니까 그런 부탁 말씀을 좀 간곡하게 드려봅니다. 언매, 언제나 드리는 말씀이죠. 언어는 한 바퀴 끝내라. 그리고 단원별로 문제풀이를 하고, 기출문제는 단원별로 나오는 게 아니라 단원이 섞여서 나오잖아요. 풀면서 틀리는 내용을 어디로 돌아간다? 개념책으로 돌아가서 그 부분을 앞뒤까지 싹 다 다시 공부하는 거예요. 이 반복을 계속하면 틀릴까요? 작년 수능도 재작년 수능도 문법이 어려워 라는 말은 많이 나왔지만 실제로 개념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 굉장히 메인, 단원별로 메인 문제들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세부적인 거 잘 안 내던데? 노력해 주시고요. 매체 기출문제 풀고 수특 푸세요. 그리고 이 최소한의 개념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뵈면서 하겠지만 최소한의 개념을 수특에도 있어요. 개념이. 그럼 개념들을 공부하고, 아, 이 문제 풀 땐 개념이 좀 사용됐네? 그럼 개념에 대해 또 오답노트 하고, 또 개념을 필요로 하지 않는 문제는 다 내용일치입니다. 실수 패턴도 파악해 주시고 그걸 안 하기 위한 목표 설정하고 그 다음 문제 풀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독서 비문학 목표가 좀 웃겨요. 얘는 보기 문제를 풀지도 말고 그냥 찍어라. 언제나 말씀드려요. 보기 문제를 제외하면 보통 잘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내용 전개 방식 문제가 나오고요. 그리고 전체 내용일치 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되게 유형은 다양하게 부르지만 결국 세부 내용일치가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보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나요? 전개 방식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다면 나왔을 때 분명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용일치, 내용일치니까 지문을 잘 읽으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보기는 보기라는 새로운 걸 읽고 지문과의 관계까지 파악하는 그런 순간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보통 뭘 요구한다고 하냐면 추가적인 사고력을 요구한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추가적인 사고력에 대한 노력 그만두시고요. 노력을 한 군데로 모으세요. 어디로? 지문 읽기로 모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지문 읽기만으로 백 퍼센트 해결이 가능한 것들을 다 맞겠다라는 약속을 해달라는 거죠. 그게 목표예요. 그리고 보기 문제는 삼 등급이 목표라면 이렇게 말씀드려요. 애초에 연습할 때도 보기 안 풀어도 된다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핵심은 최악은 이거라고 했죠. 시간 투자 플러스 틀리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시간 투자를 하지 않고 그냥 찍는 게 포인트예요. 아예 그래도 풀 수 있지 않을까? 괜히 기웃대지 마세요. 바로 그냥 번호 정해놓고 찍으세요. 이거 틀려도 손해가 아니에요. 얘는 목표에 있는 거. 목표가 세 개 틀리기야. 뭘 제외한 걸까요? 얘는 독서론에 있는 보기 문제 같은 건 맞춰야 됩니다. 독서론 제외하고 나머지 있는 보기에서 보기가 두 개씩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땐 더 어려워 보이는 거. 그냥 첫 인상이 그런 거 풀고 찍으세요. 그냥 딱 찍어. 나머지를 다 맞히는 게 목표예요. 나머지는 싹 다 맞히는 게 목표입니다. 목표가 너무 어려운데 원래 목표는 더 어려웠어요. 보기까지 다 맞히는 게 목표였잖아. 목표를 수정했어요. 그러면 이거라도 다 하기 위해 단계적인 노력을 기울여 줘야겠죠. 스디트니 현실, 보기 문제가 네 개 나왔을 경우도 있고요. 또 보기 문제 말고도 틀리기도 하잖아요. 틀리잖아요. 다섯 개까지 틀리는 건 계획 안에 있다. 이 정도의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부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뭐 자세하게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죠. 이 비문학 공부 방법을 어떻게 요 가벼운 슬라이드 하나에 넣겠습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 또 엄청 꼬집습니다. 엄청나게 계속 팩폭할 거예요. 모르는데 넘어갑니다. 못해서 넘어가는 거? 아니요. 더 할 수 있는 노력을 하지 않고 아 어렵지만 넘어가 볼까? 나는 비문학 잘 못하니까 모르는 게 당연해. 난 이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으니까 음, 이 지문은 누구도 이해할 수 없겠군. 갑자기 혼자 기준을 정해놓고, 혹은 전체 내용의 흐름이 더 중요하지 이 내용에 뭐 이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을 거야. 갑자기 혼자 이상한 생각을 하면서 넘어갑니다. 비문학의 핵심은 문장들 파악에 있고요. 요 문장들 파악 중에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것들, 이런 거에 주목하시면 아마 답이 많이 나올 거예요. 문장 처리 방법 네 가지 다른 영상에서 되게 열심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 번 그런갑다 하기, 이 번 앞 정보와 연결하기, 이게 이 번이 핵심이에요. 세 번째 뒤에 나올 설명 기다리기, 모른다고 그냥 아 뜨거 하지 말고 제발 기다려라. 사 번 손을 써서 처리하기. 이거 말고 저도 안 하거든요. 여러분도 안 해도 됩니다. 저 웬만하면 다 맞아요. 이 네 가지 행동만 가지고도 분명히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행동 중에 난 뭘 해야 될까를 골라서 하세요. 손을 써서 처리하는 것만 한 번 더 잔소리하고 넘어간다면 손을 쓴다는 건 표시하거나 메모하는 거겠죠? 이게 먼저고요. 그 다음 머리에 집어넣는 걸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머리로 다 이해한 걸 손으로 쓰면 바보예요. 그건 숙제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손으로 어떻게 내용 파악해가지고 머리에 어떻게 집어넣을까, 그거. 이거, 이걸 왜 하냐고 묻는 사람들도 갑자기 아, 좀 이해가 안 될 때 갑자기 밑줄 정도는 친단 말이죠. 그, 그거에 대한 발전이에요. 여기까지만 해야 돼. 여기부터 하면 안 돼. 그런 게 없어요. 최대한이 메모이기 때문에 메모를 말씀드리는 거지 메모가 특별한 방법이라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머리의 한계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혹은 머리가 낯설어하는 그런 정보 처리를 도와주기 위한 수단은 당연히 손일 거기 때문에 손을 활용해서 어떤 것들을 수행해 주시는 거까지가 네 가지 행동이 다 들어가죠. 그렇고요. 또 이것도 엄청 중요하지. 문단 끝날 때마다 끊어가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행동을 배운 다음에 흐름을 파악하면 쭉 읽어. 숨 참듯이. 그런 다음에 보면 어 이것도 못했네. 저것도 못했네. 아 이것도 할 수 있었네. 웃기지 않나요? 계속 백 퍼센트가 채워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네 가지 행동만 하면서 한 문단 끝날 때마다 점검할 거예요. 아 요런 내용들이 있었구나. 어 이거 내가 그냥 넘어갔네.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최소 세 번, 많게는 다섯 번까지 있다는 거예요. 연습한 걸 백 퍼센트 할 수 있어요. 비문학은 보통 이렇게 말하죠. 연습 때랑 실전은 어차피 다르니까 그냥 기본적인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해. 너무 일찍 포기한 생각입니다. 중간중간에 체크 포인트를 두고 그때그때 돌아가서 다시 할 수 있어요. 그걸 안 하고 어차피 못할 거야 라는 생각에 흐름이라는 거에 그냥 몸을 맡기고 그냥 쭉 읽어버리니까 매번 실패하는 거 아닐까요? 그 이전에는 전 정보라는 단위를 사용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정보를 어떻게 나누는 건가요? 끝까지 못하겠는데 이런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문장이라고 말합니다. 문장 문장 읽기에 집중해라 라고 말하면 흐름을 등한시하는 바보처럼 보이는 건 저도 알아요. 근데 이것부터 출발해야 되고요. 좀 심하게 말하면 흐름 따위 몰라도 문장들 처리를 다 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조직하면 다 나와요. 다 되기 때문에 흐름이라는 거에 환상 갖지 마세요. 오더부터 하는 방법, 문장에 집중해라 나오죠. 처리하지 않고 넘어간 거 점검해라. 그리고 연결. 무조건 연결의 방향은 얘를 얘랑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지. 아, 얘는 얘랑 연결되겠군 예상하는 게 아닙니다. 얘랑 얘가 흐름 파악이 돼야지 앞에서 뒤로 흐름 파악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이어 붙이면서 아 이렇게 대응되고 이렇게 대응되는 거구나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아마 많은 친구들이 방향을 반대로 할 겁니다. 그건 다 원인도 알아. 약간 국어스러움, 국어스러운 글 읽기에 환상에 취한 거예요. 그런 건 되는 사람만 됩니다. 안 되는 사람은 끝까지 추구하다가 실패해요. 거꾸로 연결해야 돼요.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훈련을 통해 기를 수 있죠. 지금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비문학 관련한 영상에서 더 잔소리하기로 하고 목표는 뭐였다? 세 개 틀리기. 보기 다 찍을 거니까. 현실은 다섯 개 틀리기까지 뭐 인정해보자. 뭐 이 정도죠. 뭐를 방지하자는 거냐면 어려운 제재. 난 과학기술 같은 거 못해. 그래서 한 지문을 그냥 통으로 날려버리는 그런 일만 없으면 꽤나 할만하거든요. 근데 그런 일은 없앨 수 있죠. 왜? 갑자기 시간이 다 가버리잖아. 보기 문제 풀다가. 근데 보기 문제를 풀지 않고 찍어버리면 시간 세이브가 말도 안 되게 많이 됩니다. 세 문제나 그렇게 한다. 보통 보기 문제에 여러분들이 몇 분 쓰는 줄 알아요? 삼 분씩 쓰거든요. 구 분이 늘어나는 거예요. 바로 찍으면. 그러면 못, 못 읽고 시간 때문에 찍은 그런 지문은 좀 사라지겠죠. 문학 목표 다 맞히기. 이게 좀 빡세요. 여러분, 이게 이 방법을 적용하려면 조건이 많겠지만 하나를 딱 이야기한다면 문학 고수가 돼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팔십 점도 못 맞아요. 다 맞히기 목표입니다. 쓰디, 쓰디쓴 현실 몇 개까지 허용? 두 개까지 허용하겠다. 빡세다고요? 문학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문학 공부 어떻게 하는 건데? 순서대로. 기본 지식을 채우는 느낌? 여기까지. 개념어 공부를 끝낸다. 그 다음 한 바퀴 공부한다고 해서 모든 걸 아는 게 아니니까 계속 돌아가서 계속 돌아가서 개념어 책으로, 혹은 네이버 검색해도 다 나와요. 언제나 개념어는 뭐랑 뭘 알아야 된다고 말하냐면 기본적인 그 개념의 뜻, 그리고 언제나 국어는 있다 없다를 판단하는 게임이니까 있다 없다의 기준까지, 뜻과 기준까지 언제나 공부하라고 말씀드리죠. 영상 내용이 좀 겹칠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잔소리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 모든 선택지를 다 분석해라. 다 알게끔 분석해라. 그 다음 고전 필수 어휘 공부해라. 거의 뭐 시월 돼서도 이런 얘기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국어도 어휘 공부가 필요한가요? 필요하겠죠. 기본적인 어휘도 필요한데 고전 어휘는 더 필요하겠죠. 예. 그리고 필수 고전시가 작품을 공부하는 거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무조건 해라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기출문제 풀고 문제풀이 기준 생각하면 오답노트 해라. 이건 제 채널에 국어 공부법 강의라는 재생 목록에 보면 문학 오답 정답노트 하는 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대로 해주시고, 그 다음 이비에스 작품 공부하기의 우선순위가 최하위예요. 맨 마지막입니다. 작품 공부만 한다고 될까요? 아니요. 풀 줄을 아는데 거기에 도움이 돼야지. 그 도움되는 게 바로 이비에스 작품 공부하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건 우리는 문학 못하겠으니까 그냥 매달리는 거예요. 아는 작품 나와라, 아는 작품 나와라. 아는 작품 나왔는데 틀리잖아요. 그런 상황을 방지하려면 먼저 기본 지식을 채우고 문제풀이 방법을 정확하게 정리한 후에 그 다음 이비에스가 도와주는 구조여야 한다. 제발 반대로 공부하지 마라. 그냥 무지성 이비에스가 웃긴 일이에요. 굉장히. 그런 거 하지 마라. 종합합니다. 목표. 삼 등급 받는 법이라고 했지만 우리의 정확한 목표는요, 팔십 점 받는 법입니다. 여기 목표예요. 근데 이 모든 영상이 의미가 없어지는 순간은 언제냐면 일 등급 컷이 막 구십칠 이럴 때. 그럴 때는 갑자기 보기 문제 찍고 이런 사람이 바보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제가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국어가 막 팔십 몇 점 일 등급인 뭐 이런 상황, 혹은 구십 초반까지 일 등급을 이 커버하는 뭐 그런 상황에서 팔십 점을 목표로 해서 어느 정도의 성과를 이룬다면 삼 등급은 받을걸요? 그거. 그걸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알아주시고요. 목표는 세 개 틀리기예요. 근데 세 개가 다 삼 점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보기 문제 보통 삼 점이니까 다 가정했을 경우에 구십일 점이 나오죠. 이러면 뭐 일 등급도 노리겠는데요? 근데 목표를 이룰 수 없는 게 현실일 거니까 현실적인 결과는 아홉 개 틀리기까지 허용하는 걸로 제가 짰어요. 보세요. 아홉 개가 다 삼 점일 그런 경우도 생각해도 될까요? 대충 생각해봤거든요. 삼 점 여섯 개라고 해봤어요. 그리고 이 점을 세 개 틀렸다. 그러면 삼, 육, 십팔. 뭐야? 이 점 세 개, 육. 아니, 덧셈 상태가? 아니, 이십사 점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칠십육 점이에요. 목표를 한 영역에서라도 이루면 팔십 원. 이건 맞네. 이건 맞거든요. 아, 굉장히 좀 부끄럽네요. 왜 이십일 점이 나왔지? 어쨌든 간에. 요거가 된다면? 아니, 너무 모든 영역에서 다 현실로 가면 안 되겠네요.
어떤 한 영역에서라도 목표를 이룰 수 있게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팔십 점 완성돼가지고 네, 잘 될 겁니다. 더 씀, 네, 어쨌든 간에 여기까지고요. 그 이후에는 이 영상이 계속 이제 그동안 유튜브를 많이 못했지만 영상이 쭉 올라갈 예정인데 그 다음 영상의 주제는 국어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쫘라라락 자세하게 제가 분석한 게 있거든요. 그 영상 올라갈 예정이고 또 얼마나 이 영상 보실지 모르겠지만 토요일 날 밤 열한 시 라이브를 하려고요. 라이브를 통해 지금 딱 내신 공부 이 시험 직전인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수능 공부할 때도 지금 딱 어려움을 많이 느낄 시기일 것 같아서 저한테 관심은 많이 없을 테니까 국어 질문 받는 그런 라이브로 뭐 한 열 명 보겠죠? 그 열 명 친구들, 접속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많이 질문에 대해 답변을 드릴 수 있게 저도 잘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